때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다면 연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연격을 하려면 잠깐 여기에 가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해도 되는구나. 뭐 어렵게 할 거 아니고 그지? 여기 와서 하면 되네. 빠바바바바바밤. 웨인 롱희님 반갑습니다.
ベストグランシュなど。
안녕하세요. 잡돌 잡지 말라고? 안 돼, 안 돼. 하나라도 잡을 건데?
任務遂行に支障あり。
괜찮아. 우리는 할 수 있죠. 캬. 좋구요. 너네 그거 없냐? 없어. 틀렸어. 미래가 안 보여. 아, 참. 슈로대 인생 제가 몇 년인데 지금, 어? 그런 말을 하십니까? 연격으로 죽일 만한 애가 있나? 좀 때려놓으면. 맨 앞에 있는 애를 일단 내비두자. 맨 뒤에 있는 애부터. 개별 공격. 아주 좋죠. 그냥 가면 걸죠. 이거 때려도 안 죽을 것 같은데? 투지를 걸자. 이번 한 번에 인생을 걸자.
そちらの手の内は分かっている。
ローガの一撃を。
전함이 가까이 가서 안으로 집어넣을 수 없나요?
相当速攻に支障あり。
아, 안 돼. 5,000은 안 된단 말이에요, 이게. 3,300짜리인데 5,000원 어떻게 죽이죠? 무의미한 행동이었다. 그것은 무의미했다. 한번 쏴볼까, 그냥? 죽나 안 죽나만 몇 댐 들어가는지 한번 보게.
ギガブラスター。
보자. 2,000이 남네. 김폴카는 누구죠? 폴카? 폴카? 폴카라고 하니까 갑자기. 아, 몇 번 맞는 거야? 아, 여기, 아, 크리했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안 죽을 거야.
ギガブラスター。
꿀잼님 안녕하세요. 진짜 맵변기 정말 쓸모없다, 이 게임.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정말 맵변기가 쓸모가 없구나. 이렇게 쓸모가 없다니. 3400? 죽여, 제발 죽여줘.
ギガブラスター。
개가 불어서! 100. 아, 아, 왜 크리가 안 떠?
아, 크리가 안 떴어요. 언제까지 해? 나 미치겠네. 아, 정말. <laughs> 아, 왜 전부 포기하래? 왜 그래? 아, 내가 이거 왜 썼지? 아, 왜 봤지?
ギガ ブラスター。
아, 왜 그래? 아, 나 할 거야, 진짜 여기. 억울해. 그렇죠. 했어요. <laughs> 자, 했고요. 죽였잖아요, 결국. 결국 죽였다. 결국. 세이브하자. <laughs> 한 번 더 쏘자.
ギガブラスター。
기가브라스타! 아주 적절하게. 다 깎아놨지, 이제. 자, 연격 있는 분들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. 하나씩. 여기 연격 없어. 가라. 우리의 마지막 희망. 마지막 희망, 잉그. 차라리 이런 걸 잡으면서 갈까? 아, 이거 혹시 몰라. 어? 못 줘? 잠깐만, 저 세이브 했나요? 죽이고 세이브 안 한 거 아니야? 나 기억이 안 나. 내 기억이 안 나. 아, 했다.
ギガブラスター。
아, 정말 싫다. 아, 잉그는 왜 못 죽인 거임? 아, 잉그 이거, 아니, 잉그가 아니라 쟤예요, 쟤 탓이에요. 저 녀석. 이쪽으로 가자.
아, 그래. 저게 뭘 저걸 잡아. 그지? 그냥 이거 잡자. 이걸 잡아야 돼, 우리는. 이거. 그리고, 일단 이 녀석. 이거. 나 저거 꼭 잡고 말 테다. 더러운 녀석. 한 번 더 건너가야 되는데. 한 번 더 건너가야 돼요. 아, 얘도 연격 있어. 그럼 카이 애들밖에 없는데. 만약에 여러분, 이랬는데 진짜 쟤네들이 저기 보스한테 덤벼갖고, <laughs> 보스한테 덤벼서 이렇게 막 모든 게 끝났어. <laughs> 갑자기 보스한테 돌격! 이러더니만, 응? 보스 만세! 이러고 막, 보스한테 죽어버리면 정말, 응? 어떻게 해야 돼? 보스를 둘둘 말 수도 없고, 보스를 말아버리고 싶은데? 이제 와서 잉그가 잘 잡을 수 있게 양념을, 잠깐. 아, 얘네 한 번 더 할 수 있어, 얘네 근데. 얘네 좀 짱인 듯? 그걸 10번 당했다고요? 여기서 선택의 갈림길이 있어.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. 우린 최대한 많이 죽이고 싶으니까요. 한 마리 남았죠?
아, 얘는 연극 없구나. 착각했네요. 그럼 얘네가 때려주고 얘네가 죽였어야 되네. 10번 당했는데 어떻게 했어요? 이쪽으로 가자. 죽여버리는 거 아니야, 그냥? 이걸 때려보자. 그냥 죽여버렸네. 나도 모르겠다, 이젠. 감이 오지 않는다. 어이구, 박 사장님 나가셨고요. 언제 오셨지? 빠라바바바밤. 바이올로이드 병사. 망한 거 아니야? 기대! 기대! 아! 망해버렸습니다. 짧어. 짧어. 아! 하나부터 열까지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? 아래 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거 한 사람만 공감할 수 있어, 그지? 이거 이 게임 진짜 해본 사람만 공감할 수 있는 거야. 정말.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? 막 이런 느낌? 죽여. 왜, 어떻게 못 죽였어요? 원래 9000 데미지 가볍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렇게 된 거야, 이거? 응? 원래 이런 게 아닌데. 내가 아는 그런 게 아닌데. <gasps> 정말? 아, 그런 게 또 있었어요? 처음 알았네요. 원래 서브는 그런 거예요? 소름이네. 그랬네. 저 처음 알았어요, 지금까지 게임하면서. 서브를 때리면 그렇게 된다는 걸. 그렇구나. 난 근데 지금까지 서브 때려서 잘 죽였길래, 이거 상관없는 건가 보다. 그랬어요. 그런 게 있었어? 신기하네. 자, 이쪽에 거의 다 죽였거든? 근데 잠깐만. 그래서 죽을 먹고 하는 애가 여기 있어. 그래. 일단 이분. 자, 정신 나간, 우리의 정신 나간 병사. 병사 1. 아, 우정이 있네. 아니야, 안 써도 돼, 우정은. 괜찮고. 아키미. 연방군 병사. 아, 여기. 아, 진짜. 아슬아슬하다. 어떻게 하면 좋아. 이 아저씨 쓰면 안 돼. 아키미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얘도 괜찮아. 지금 제일 불안한 거 이 녀석. 제일 팔팔한 녀석. 이 녀석이 완전히 지 멋대로 다 막 그래요. 하... 얘를 회복시켜주는 건 안 되고.
이 비행기의 운명은 과연. 집속 공격 그 다음에 80 데미지. 그래요. 자, 아무튼 우리는 잘 해나가고 있다는 거. 그렇습니다. 표준 걸자, 얘들아. 빠바바바. 하켄이 연격이 있는 애가 있어야 되네. 하켄이 좀 연격이 있는 애가 붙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아, 이게 뭐야. 어그로 끌고 싶은데 안 돼. 아, 우리 어그로는 여기서 끌면 안 되지, 얘들아. 내려가자. 집중. 다 피하긴 하는데. 젠가! 하나라도 잡자, 빨리. 아, 이렇게 할 필요 없네. 그냥 할아버지가 다 죽이는 걸로. 하얗게 불태웠다. 얘네들이, 아우, 얘네들은 진짜 가속도 없고, 이거 어떡해요? 공격된다. 나이스. 죽여라. 됐다.
히히. 58%? 아, 진짜. 여기, 이분들 왜 이래. 58% 한번 떼. 진짜. 아, 잉여답다. 행복님님 안녕하세요. 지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괜찮아, 우리 팀이 있어. 여기 와서 얘들 어그로 끌자. 귀엽잖아. 우리 10%야. 야, 우리 10%야, 10%. 좋았어. 우린 할 수 있어. 잠깐만, 개별해도 되겠는데? 개별도 되네. 개별도 되네. 똑같은 거 둘이 쓴다. 볼까? 귀여운데?
音速の要請からは逃げられない。ロールキャノン発射。
둘이 똑같아. 근데 이렇게 어그로 끌려고 갔는데 죽으면 어떡하죠? 원호방어. 원호방어 되는 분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, 그죠? 아, 역시. 다 필요 없다, 우리는. 전함이다. 전함이 좋네. 전함이 모든 걸 해결하네. 레비님 안녕하세요. 탄자버섯님도? 탄자버섯님도? 올 숙련도? 올 숙련도? 근데 만약에 그거 만약 못 딴 게 있으면요. 그거 못 딴 것만 따면 돼? 아니면은 한 번에 모든 걸 풀 숙련도로 따야 돼요? 그러니까 3탄을 못 땄으면 3탄만 가서 하면 돼?
こ れぐ らいのダメージなど大したことはない。
다시 하면 돼?
貴様らが何度地球圏に現れようとも。
아니면 한 번에 숙련도 60 몇 개를 달성한다. 이런 것만 아니면, 그지? 이런 것만 아니면 쟤 원궁한다. 한 번에 전부 다 아니지? 그치? 나이스. 한 번에 전부 다만 아니면 짱이죠. 장난주인님 안녕하세요. 유심심님 리아영.
了解です。気をつけ注意。援護します。
슈로대 1년에 한 번씩 나오네요. 아니요, 그게 좀 시리즈가 달라요. 슈로대도 시리즈가 조금씩 있죠. 아니요, 제가 3탄인가? 거기 못 얻었어요. 그리고 기가 막히게 내 NPC 살리는 그런
こちらも。
곳만 못 얻었죠. 다 포기했죠. 그 NPC 살리는 곳은. 근데 여기는 지금 아슬아슬하게 될 수도 있는데 우리 NPC들이 보스한테 가서 까불지만 않으면 돼요.
リボルビングスティック。了解。
까불지만 않으면.
フォースレイ。
<laughs> 안 돼. 거리가 안 될 거야. 아싸! 아, 보트짱, 보트는 나를 노렸어요. 한번 볼까? 이거, 본 건가? 한번 보자.
もう不意打ちは通用せんぞ。マジで展開。受けるがいい。
게르가 이, 아파 보여.
最大。
제발. 자, 정신 나간 것들. 야! 하지마! 만피야, 그래도. 제발. 아, 아! 잠깐만, 우리가 누구죠? 우리가 누구죠? 우리가 초록색이죠? <laughs> 다행이다. 안 돼! 멍청한 녀석아! 아! 야, 내 돈이야! 그렇지. 아, 여러분! 제가 해냈잖아요. 봐요. 이겼다. 됐잖아, 됐잖아. 됐어, 이제. 얘 이제 집에 보내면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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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돈이다, 돈! 이 녀석들. 전부 다 먹어주겠다. 이분들도 이왕 나왔으니까. 그죠? 이분도 나왔으니까. T링크 크래시 소드. 한번 써보자, 이거.
73%? 아, 이런 아저씨 때문에 감흥을 써야 돼? 아, 너 아닌데! <laughs> 아, 이건 뭐지? 처음 보는 거야.
もらった。言う譲りのコンボだ。
扱いづらそうだけどやるしかない。
ブーステッド
これで決めてやる。
야, 이런 거 쓰는데. 야, 이로부터 처음 봐요, 나. 우와, 귀여워.
クラッシュ
마이의 멋진 모습을 확대해달라. 10,000원인데? 게다가 머리띠를 줬어요, 여러분. 하마터면 못 가질 뻔했잖아, 머리띠. 여기에 분명 이 아저씨가 행운을 갖고 있어요. 응원. 함수 초중력 충격포. 더블 어택? 아, 또 뭔 헛짓거리지, 이거? 잠깐. <laughs> 세이브 좀 하고. 더블 어택 뭐지? 이어플래밍님, 필소구님 안녕하세요. 방어하는데, 쟤네들.